자, 이제 투표하는 동안 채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제가 이분들을 채점할 그런 정도의 뭐 레벨도 아니고 그럴 사람도 아닙니다만, 제가 제 사람 뽑는 거니까 어, 이번만 어, 이분들의 그 케미라든지 뭐 이런 그 피지컬들을 제가 채점을 좀 하겠습니다. 네. 초콜릿 감사합니다. 자, 우선 빠꽁이 어, 주관적 점수면서 여러분들의, 여러분들의 그런 반응도 제가 지켜봅니다. 자, 빠꽁이 여자 아니죠? 영 점. 자, 우선 여자인 분들은 오 점씩 추가 점수 있습니다. 자, 남자이신 분들은 다 빵점 처리. 자, 빠꽁이 케미. 케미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오 점 만점에 몇 점입니까? 어, 저는 빠꽁이 케미 잘 맞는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, 어, 빠꽁이가 그 본인의 욕심 때문에 쉬지 않고 멘트를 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백 퍼센트 오라고 하기에는 약간 음, 음, 그래서 저는 빠꽁이는 어, 사 점 주겠습니다. 자, 재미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재미. 빠꽁이가 웃길 땐 웃긴데 어, 이백 개 던져가지고 그 중에 열 개 건지고 이러는 스타일의 드립을 쳐서 어, 삼, 삼 점 오, 이, 이 점 삼, 삼 점 오, 이, 어, 어, 삼 합시다. 삼. 음. 삼. 음. 드립력은 어떠, 어땠나요, 오늘? 드립력. 드립이 찰졌다. 뭔가 특이한 게 있었다. 음. 음. <laughs> 삼, 사, 삼 점 오, 어, 삼 점 오, 삼 점 오가, 삼 점 오 정도가 제일 좋은가 보네. 삼, 삼 점 오, 이 점 이.
아, 드립 삼 점 오, 삼 점 오 갑시다. 음. 아, 삼 갑시다. 삼. 뭐 이 점대도 많았기 때문에 솔직히 삼 점 오가 거의 맥시멈이었기 때문에. 예의 범절. 예의 범절은 어떤가요? 예의 범절 오, 일, 일, 영 점 오. 랜선에 대한 예의가 없어? 영 점 이. 뇌가 반만 돌아간다 해서 와이파이 서리했기 때문에 일. 자, 빠꽁이는 시간 투자, 그나마 외국에 사는 친구들 중에서는 시간 투자 저, 제 방송에 많이 들어와 있는 편이고 많이 투자할 수 있는 편입니다. 단 빠꽁이는 게임이면 게임에 참여만 할 수 있고 방송은 방송만 볼 수 있고, 그래서 어, 보통 방송만 거의 보거든요. 어, 의지 쩔어요. 같이 하자 그러면은 무조건 하기 때문에 어, 시간 투자에 대해서는 음, 그래서 그 게임, 그건 게임마다 다르다는 거는 이제 저하고 게임을 맞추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게임만 하겠다는 거거든요. 사 점 드리겠습니다. 사 점 오까지도 갈 수 있었는데 어, 발언 한번 잘못해가지고 영 점 오 점 깎였습니다. 목소리. 어, 목소리는 솔직히 오늘 약간 빠꽁이가 저게 있었어요. 어, 목이 쉬어가지고 좀 불리한 조건이 있었습니다. 목이, 목이 좀 아팠었거든요. 음, 목소리, 어, 목소리에 대한 평가가 좋네요. 어, 다른 사람들하고 구별하기가 아주 쉬웠다. 오 점. 아, 그런, 그런 점도 또 살 수 있겠네요. 다른 사람과 묻히지 않고 그런 점을 또 높게 사서, 어, 삼 점 오 줍시다. 자, 호감도.
호감 오, 삼, 다음 팟은 삼, 아프리카는 오가 많네요. 어, 오, 오 엄청 많네. 그래요. 노력하는 모습이 보여서 사, 어, 오 줍시다. 호감도 오 줍시다. 그리고 사실 예의범절 일은 와이팔이 서의에서 그거는 아니고, 음. 가끔 가다가 가끔 가다가 욕을 섞어서 하면서 형한테 막 미친 노인네야 이럴 때가 있기 때문에 예의범절 삼 주겠습니다. 자, 멘탈. 오늘 보시면서 빠꽁님의, 어, 빠꽁님이 마피아로 몰리고 그런 때 이제 어땠나요? 모습이. 여러분들이 봤을 때. 삼 점 오, 이 점 오, 삼 점 오. 생각보다 많이 약해 보였어? 이 점 오, 이, 협박해서 이, 삼 점 오, 삼 갑시다. 외국어 이해 능력 이거는 제가 합니다. 이건 그냥 오. 충성도 오. 어, 신선함. 신선함은 일, 이, 겹, 김본드랑 겹쳐? <laughs> 영 점 뭐야, 씨. 오인용이라 신선도가 없어? 이라서 이야? <laughs> 이 안 신선하대. 이 점 줍시다. 군 가산점. 어, 빠꽁님은 군대를 안 가요. 어, 군대 안 가시는 분들 가산점 일 점 있습니다. 안 가시거나 갔다 오셨거나 안 가시는 분들은 일 점 있습니다. 아, 니네가 평가하는 게 아니에요. 어, 야, 빠꽁님 지금 여기 있는 사람 중에 제일 높아요. 나보다 높은데? 일 등입니다. 빠꽁님. 전체 종합점수. 왜 이렇게 높아? 전체적으로 엄청 높은데? 아마 외국어 이해 능력하고 충성도에서 포텐 터진 것 같아요.